자, 4월 8일 화요일 아침 주식방송 시작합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도 여러분들이 오늘 장에서 챙겨두시면 크게 수익 내시는데 도움 될 만한 최우선 관심 종목 말씀드릴 거니까요. 이번 영상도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요 대박 종목 정보 전부 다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 전에 우리 시청자분들께 빠르게 감사 인사부터 전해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유튜브 채널과 텔레그램 채널이 모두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빠르게 성장할 수 있었던 건 모두 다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우리 시청자분들, 다 우리 구독자분들 덕분이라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이 감사한 마음에 보답드리고자 구독자 10만 명 돌파 기원 감사 이벤트 진행하려고 하고 있는데요. 자, 어떤 이벤트냐? 바로 제가 저 조매니저가 직접 운영하면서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실질적이고 실용적인 투자 도움 드리고 있는 요 주식 공부방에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신 여러분들이시라면, 지금 제 영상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들이시라면 누구나 다 전부 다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이 주식 공부방 실제로 한번 보자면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열어봤을 때 뭐다? 이렇게 주식 또바기 주식 공부방 나와 있고, 우리 구독자분들 13,700명 이미 입장해 계신 거 확인이 되십니다. 자, 여러분들 뿐만 아니라 뭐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보로 13,700 구독자분들이 함께 투자하시는 겁니다. 함께 움직인다, 연대해서 움직인다, 뭐다? 서로가 서로를 지켜주는 느낌, 그런 든든한 느낌이 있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뭐다? 제가 직접 운영한다. 조매니저가 직접 운영하고 여러분들께 정보 공유해드리는 거 유료다 무료다? 무료로 정보 공유해드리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 보이실 거예요. 자, 그럼 이렇게 보면은 뭐 장전 브리핑, 장 마감 브리핑은 물론이고, 사실 가장 실용적인 건 뭐겠어요, 여러분들? 제가 장 상황 지켜보면서 이 종목 오를 것 같다 싶은 거 보이면 바로바로 알려드리는 게 가장 실용적인 겠죠. 왜? 여러분들이 바로 확인하시고 따라서 매매하시면 크게 수익 내는 데 도움이 되실 테니까, 그쵸? 자, 그럼 여러분들 이렇게 4월 7일자로 맞죠? 4월 7일자로 제가 어떤 메시지 보내드렸어요? 자, 주식 또바기 조매니저 주식공부방 구독자 전용 핵심 정리라고 해가지고 정치 테마주 폭등 랠리 나오고 있는데 단기적으로 상한가가 기대되는 유망주 top5 알려드립니다 라고 하면서 보내드렸어요. 자, 종목 브리핑 해가지고 아이스크림 에듀 알려드렸죠. 정부 교육정책 수혜주다 이러면서 관련 기사 소개해드리고, 또 뭐 위세, 아이텍, 그쵸? 또 평화홀딩스, DSC 인베스트먼트 다 이제 정치 테마, 정책 테마로서 어떤 모멘텀으로 주가가 움직일지 알려드렸어요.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저는 정치 테마, 정책 테마, 주식 투자의 수익의 기회로서 활용하지 특정 정당 지지 방송하고 있는 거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보면 뭐 국민의힘 또 민주당 다 골고루 있죠, 여러분들. 어쨌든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단기 상한가 기대 유망주 top5 이거 메시지 4월 7일자로 몇 시에 보내드렸어요, 여러분들? 몇 시에? 가만히 이렇게 메시지 보낸 시간 이렇게 보면요.
메시지 보내드린 시간 보면은 뭐다? 9시 1분이죠. 장 열리자마자 보내드렸죠, 여러분들. 그쵸? 이거 1979분이나 확인하셨어요. 그쵸? 자, 어쨌든 9시 1분에, 언제 9시 1분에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4월 7일 9시 1분 장 열리자마자 알려드렸던 뭐 아이스크림 에듀, 위세 아이텍, 평화홀딩스, DSC인베스트먼트, 유라테크 이 종목들 어떻게 됐는지 그럼 실제로 한번 확인해 봅시다. 일단은 아이스크림 에듀부터 보겠습니다. 아이스크림 에듀. 자, 아이스크림 에듀 여러분들 보시면요. 자, 일단 여러분들 아이스크림 에듀 어떻게 됐어요? 딱 봐도 지금 장대 양봉 불기둥 나왔어요. 장마감 종가 29.78% 상한가로 마감했습니다. 보면 여러분들 4월 7일 월요일 아이스크림 에듀 지금 이렇게 장중에 고가 29.78% 상한가 주가 급등 나왔고 장마감 종가 역시 29.78%로 마감하면서 우리 주식공부방 들어와 계신 우리 구독자분들이시라면 크게 수익 내시는데 도움을 받을 수 있었던 종목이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보면은 제가 9시 1분 즈음에 이렇게 보내드렸잖아요. 자, 그럼 여러분들 여기죠. 4월 7일 월요일 9시 1분에 아이스크림 에듀, 그쵸? 요 자리에서 알려드렸던 건데, 자, 어떻게 했다? 바로 이렇게 한번 급등 나와준 다음에 횡보하는가 싶었더니 또 한번 급등 나와주면서 결과적으로 여러분들 플러스 29% 주가 폭등이 나와줬다라는 거 여러분들 매매에 참고하신 분들, 우리 주식공부방 들어와 계신 분들 매매에 활용하셔서 수익 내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겠다 말씀드리겠고요. 자, 아이스크림 에듀 다음에는 여러분들 위세 아이텍도 말씀드렸죠. 자, 위세 아이텍도, 자, 여러분들 보시면은 위세 아이텍도 이런 식으로 장대 양봉이 나와준 거 체크가 되시고 29.94% 마감한 거 보이실 건데, 자, 4월 7일 월요일 위세 아이텍 29.94% 이렇게 주가 폭등, 상한가 주가 폭등 나와준 거 여러분들 체크 되실 겁니다. 자, 위세 아이텍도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은 자, 9시 7분, 그쵸? 자, 여기죠. 자, 4월 7일 월요일 9시 1분 위세 아이텍 맞죠? 자, 여기서 알려드린 건데 횡보하는가 싶었더니 바로 우상향 쭉쭉 나와버리죠. 얘도 29% 나왔었던 거 여러분들 체크되실 겁니다. 지금 장이 여러분들 미쳐 돌아가요. 정치 테마주 위주로 미쳐 돌아갑니다. 우리가 이거 그냥 놓칠 거냐 수익의 기회로 활용할 거냐는 여러분들의 책임이겠죠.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자, 어쨌든 평화홀딩스, DSC인베스트먼트 바로바로 볼까요? 어차피 9시 1분에 같이 보내드린 거니까. 자, 평화홀딩스. 자, 보시면 여러분들 이렇게 장대 양봉 나왔습니다. 29.98% 이렇게 올랐고요. 자, 지금 29.98% 이런 식으로 상한가 장대 양봉 나와준 거 여러분들 체크 되실 겁니다. 여러분들 맞죠? 이런 식으로 평화홀딩스. 자, 이것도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은 자, 9시 1분 즈음에 보내드렸잖아요. 자, 9시 1분이면 여러분들 요 자리네요. 그쵸? 여러분들 요 자리에서 4월 7일 월요일 9시 1분 평화홀딩스 이렇게 알려드렸던 건데 바로 양봉 쭉 나와주고, 그쵸? 또 바로 슈팅 나와주고, 이런 식으로 좋은 주가 흐름 9시 1시간 만에 말씀드리고 1시간 만에 저렇게 좋은 주가 흐름 나왔고, 뭐 DSC 인베스트먼트, 유라테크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DSC 인베스트먼트 여러분들 보시면 얘도 일봉상으로 이렇게 있죠. 자, 4월 7일 월요일 25.75% 급등 나왔었고 장마감 종가 21%로 마감했습니다. 맞죠? 주가 급등 강력하게 나왔던 종목이고, 자, 분봉 통해서 보더라도 여러분들 9시 1분이면 대략 이쯤이네요. 그쵸? 여기 자, 4월 7일 월요일 9시 1분, 그쵸? 요쯤에서 말씀드린 거고, 바로 양봉 나와준 다음에, 그쵸? 슈팅 나와준 다음에 한 차례 더 슈팅 나와주면서 25%까지 급등이 나와준 종목이었고, 자, 마지막으로 하나 남았죠? 여러분들 이제 하나만 빨리 보고 그만 보십시다. 자, 여러분들 보면은 유라테크도 말씀드렸어요. 맞죠? 자, 유라테크도 보시면 여러분들 이렇게 양봉이 나온 종목인데 4월 7일 월요일 유라테크 장중에 29.98% 장마감 종가 23% 오른 채로 마감한 종목이었다. 자, 분봉을 통해서 보면은 자, 9시 1분이면 여러분들 지금 요쯤에서, 그쵸? 여기가 9시 2분이잖아요. 맞죠? 자, 요쯤에서 이렇게 9시 2분에 알려드렸던 거고, 근데 이후로 이렇게 주가 폭등 나와줬죠. 그쵸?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좀 이렇게 확 보면은 오, 한 차례 바로 폭등 나와준 이후로 쭉 조정받나 싶었더니 다시 한 번 더 급등 나와준 채로 마감했어요. 이런 식으로 좀 뭐다 여러분들이 바로바로 확인하시면 쭉쭉 수익의 기회로 연결 지을 수 있는 요런 종목들을 소개해드리고 있는 게 뭐다? 바로 이 주식 공부방이다 라는 거 여러분들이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맞죠? 자, 이렇게 좋은 종목들 위주로 소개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질문 주고 계세요. 나도 여기 들어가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들어갈 수 있나요? 저도 들어가게 해주세요. 질문 주시는데요. 자, 딱 말씀드립니다. 자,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이시라면 오늘 저를 처음 알게 되신 분들이건 아니면 기존의 우리 구독자분들이건 누구나 다 전부 다 무료로 입장 가능하십니다. 무료로. 단 이거 입장 방법, 이 주식공부방 입장 방법 같은 경우에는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을 위해서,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에 한해서 영상 후반부에서 알려드리고 있어요. 자, 이 주식공부방 입장 방법 굉장히 쉽게 설정해 놨습니다. 10대 분들부터 70대 분들까지도 쉽게 따라하시면서 그냥 손가락 몇 번 움직이시면 바로 입장 가능하시도록 해놨는데, 요거 어쨌든 입장 방법 같은 경우에 쉽고 간단한 입장 방법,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입장 방법 언제 알려드린다? 영상 끝부분에서 알려드리니까 나도 주식공부방 들어와서 나도 한번 수익 내는데 도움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셔라? 그냥 영상 끝까지 보시고 영상 후반부에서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굉장히 쉽죠, 여러분들. 그쵸?
다 이따가 따라하셔서 시도하시기 바라고요. 물론 제가 이 주식 공부방에서 말씀드리는 종목이라고 해가지고 뭐 100% 다 오른다, 무조건 다 오른다, 그렇지는 않습니다, 여러분들. 실제로 제가 말씀드린 이후로 아쉬운 주가 흐름 보이는 종목들도 많이 있죠, 여러분들. 그렇죠? 제가 뭐 신도 아니고 또 거짓말쟁이도 아니고 뭐하러 여러분들께 말도 안 되는 얘기 하겠습니까? 제가 말하는 족족 다 오르면 뭐 저 혼자 주식 투자해서 벌써 뭐 삼성 이재용보다 부자가 됐겠죠. 그건 아닙니다. 자, 다만 여러분들 이것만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종목은 뭐다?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기 전에 사흘 밤낮으로 혼자서 뭐 발굴하고 엄선하고 선별해서 지금 이게 주도 테마에 맞는지, 이 주도 테마에 수급은 들어와 있는지, 그 중에서 대장주가 이 종목이 맞는지 확인해서 알려드리는 거니까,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혼자 투자하실 때, 혼자 종목 선별하실 때보다는 조금 더 주가 급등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 위주로 소개해드리고 있다라는 거 정도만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만약에 어떤 사람이 여러분들한테 가가지고 뭐 지가 말하는 종목은 뭐 100% 다 오르고 뭐 무조건 말했다 하면 상한가고 막 이런 헛소리 하는 사람은 제발 여러분들 멀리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100% 여러분들 등쳐먹으려고 하는 사짜일 가능성이 높으니까요, 여러분들. 맞죠? 자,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 이야기 들어보면, 자, 카톡이나 텔레그램, 주식공부방 이런 건 싫어요. 커뮤니티 싫어요. 그냥 조매니저가 봤을 때 오, 이 종목이 주가 폭등 나오겠다 싶은 대장주다. 이렇게 그냥 딱 한 종목, 현 시점 주가 급등 유력한 대장주 딱 한 개만 뽑아서 깔끔하게 정리해주세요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단 말이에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한 조매니저 one pick 대장주 레포트, 이것도 무료로 나눔해드리고 있죠. 자, 보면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저희가 매월 작성합니다. 뭐 3월 레포트도 있고 4월 레포트도 있고 다 있는데 예시 자료인데요. 자, 이렇게 종목 이름, 또 매수 포지션, 매수 의견 이렇게 드리고 있고, 자, 여러분들 이렇게 얼마 이하 선에서 매수하시고 얼마 이상 되면 분할 매도하시고, 현재 주가 대비해서 목표 수익률은 이렇게 몇 퍼센트쯤 되고, 또 혹시라도 손절하게 됐을 때는 얼마 이하로 떨어지면 손절하시고, 현재 주가는 여기 있지만 목표 주가는 여기니까 이렇게 참고하셔라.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매매 의견까지 깔끔하게 드리고 있습니다. 가격 전략까지 보시면 모멘텀도 이렇게 잘 요약을 해놨고요. 정리를 이렇게 차트도 여러분들 다 해놨죠. 제일 중요한 건 뭐다? 매수, 매도 의견, 목표 수익률 퍼센테이지까지 다 정리를 해놔가지고 많은 분들이 이거 받아가셨을 때 실전 매매하는데 도움이 된다, 실제로 수익 내는 도움이 된다, 이렇게들 말씀을 많이 해주고 계시죠. 자, 참고로 4월 대장주 레포트의 목표 수익률은 여러분들 89%입니다. 어마무시하죠. 자, 어쨌든 요거 대장주 레포트, 조매니저 one pick 대장주 레포트 역시도 어떻게 하면 된다? 영상 끝까지 보시기만 하면 돼요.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에 한해서는 영상 후반부에서 전부 다 이거 챙겨갈 수 있도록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 또 실제로 챙겨가셔서 실전 매매에 활용하셔가지고 수익 내보고 싶은 분들 어떻게 하셔라? 영상 끝까지 보시기만 하면 됩니다. 영상 후반부에서 제가 알려드린 대로 신청하시면 누구나 다 쉽게 챙겨가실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말씀드립니다. 자, 그럼 다시 돌아와서 오늘 제가 말씀드릴 종목 바로 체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요, K사인입니다. K사인. 자, 양자 암호 그리고 디지털 화폐 CBDC 그리고 AI 보안 관련주인데요. 자, 지금 AI를 기반으로 한 온라인 공격 또 온라인 방어 플랫폼에 대한 시제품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또 조기 대선 정책 테마주 민주당의 AI 강국위원회 발족에 따른 AI 정책 육성 수혜주이기도 합니다. 자, K사인 여러분들 바로 차트에 대한 기술적 분석 관점에서도 보도록 하면요. 자, K사인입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한때 23,000원 고점까지 올라갔던 종목이지만 오랜 기간 주가 조정을 받아서 2년 가까이 되는 시간 동안 6,500원 바닥을 찍고 나서 이 6,000원대에서는 드디어 저점을 높여주는 흐름을 쌍바닥을 그어가면서 해주고 있어요. 자, 이런 상황이라면 우리가 지금 이 종목에 대해서 뭐다? 한 번 더 요 바닥 딛고 상승해주는 흐름을 어디까지는, 여기까지는 기대해 볼 수가 있겠다라는 겁니다. 왜? 여기가 지금 이전 고점이잖아요. 맞죠? 자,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 현재 주가는 8,600원입니다. 현재 주가는 8,600원인데 우리가 이거 1차 목표가, 1차 목표가로는 여러분들 9,400원 한번 보고요. 1차 목표가는 9,400원 한번 보고요. 2차 목표가는 여러분들 10,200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0,200원. 그러면 여러분들 정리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1차 목표가 9,400원에서 익절하면 10% 익절 구간, 2차 목표가 10,200원에서 익절하면 20% 익절 구간 여러분들이 노려보실 수 있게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참고해 보시면 되겠고, 실제로 이 종목 외국인이 쓸어 담고 있는 거 여러분들 아무도 모르게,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아무도 모르게 외국인들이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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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계속 사모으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체크가 되고 있습니다. 자, K사인 다음 종목은요, 오픈베이스입니다. 오픈베이스. AI 보안 솔루션이자 양자 컴퓨터 관련주기도 한데요. 자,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랑 파트너십 맺었죠. 그리고 정치 테마, 안철수 테마 관련주인데, 안철수 테마 왜 중요합니까 여러분들? 최근에 조기 대선 확정되면서 안철수가 대선 주자로 출마하게 됐을 때 실제로 안철수 씨가 당선이 되건 말건 간에 안철수 관련주 주가는 오르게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 수혜를 우리가 100% 활용을 해줘야겠죠. 자, 오픈베이스 여러분들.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여러분들 주가가 얼마 전에 바닥 지금 2,300원대 바닥을 잡아주고 나서 쭉쭉쭉쭉 계속해서 상승해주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종목에 대해서 우리는 현재가는 2,600원이지만, 우리 이거 1차 목표가로는 대략 여러분들 이전에 계속해서 저항받고 떨어졌던 요 구간 있잖아요. 이게 어디다? 대략 한 2,850원쯤 될 겁니다. 얘는 단일 목표가로 갈게요. 크게 욕심 안 부리겠습니다. 얘는 단일 목표가로 딱 2,850원까지만 목표가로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10% 정도 익절 구간 뜰 거예요. 오픈베이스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마지막 종목은요, DSC 인베스트먼트입니다. DSC 인베스트먼트.
정치 섹터 일자리 테마주로 지금 기능을 하고 있어요. 왜냐면 얘네들이 이제 벤처 캐피탈입니다. 창업 투자 회사. 자, 어쨌든 얘네들이 창업 지원한 회사 중에 청년 창업 지원 이력이 굉장히 풍부해요. 자, 그런데 또 예전에는 퓨리오사 AI라고 한국의 엔비디아라고 불리는 AI 반도체 회사, 거기에도 투자를 했어서 지금 얼마 전에 그거 관련주로 주가 폭등이 나왔었는데 한 번 더 이번에는 정치 테마주로서 주가 급등이 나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DSC인베스트먼트 최근에 여러분들 주가 이렇게 급등 올랐던 거 보이시죠? 이때는 퓨리오사 관련주로서 올랐는데 이전에 물량 전부 다 소화해준 이후로 여기서 지금 바닥 다지고 한 번 더 연속 상승 랠리 달리려고 하는데 이번에는 뭐다? 정치 테마주로서 달리려고 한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거 현재가는 5,400원이에요. 현재가 5,400원인데 우리 이거 1차 목표가로 6,000원 잡고 2차 목표가로 6,500원 잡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되는 거냐면 1차 목표가 6,000원에서 10% 익절, 2차 목표가 6,500원에서 20% 익절 가능해지는 구간 나온다. 그리고 또 직전 거래일 때 기타 법인과 내외국인의 쌍끌이 수급 유입이 나타났다 라는 점 또한 긍정적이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우리 DSC 인베스트먼트까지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을 위해서는 요 무료 주식 공부방 어떻게 하면 쉽게 또 간단하게 입장하실 수 있는지 그 쉬운 입장 방법 말씀드린다고 했어요. 그렇죠? 자, 그럼 이 주식 공부방 어떻게 하면 쉽게 입장하실 수 있냐? 여러분들 단 30초면 끝납니다. 단 30초면 끝나는 간단한 방법 따라 하시면 되는데요. 자, 어떤 방법이냐? 자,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신 이 영상이요. 지금 보고 계신 이 영상, 지금 이 영상이요. 보시면은 여러분들 지금 이 영상처럼 이렇게 내려서 보시면은 다른 영상 말고 제가 열심히 이렇게 나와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있는 영상 있잖아요. 요거 이렇게 내려서 보시면은 댓글 부분에 여러분들 댓글 부분에 이렇게 여러분들 제가 고정해둔 댓글이 있을 거예요. 맞죠? 자, 뭐라고 적혀있냐? 조매니저가 직접 운영하는 주식공부방 입장 안내, 이런 댓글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맞죠? 자, 지금 보고 계신 여러분들 이 영상도 가만히 내려서 보면 그쵸? 뭐가 있을 거다? 조매니저가 직접 운영하는 주식공부방 입장 안내, 이런 댓글이 여러분들 있을 거다. 여러분들 맞죠? 그러면 조매니저 직접 운영 주식공부방 입장 안내 옆에 요거 있잖아요. 요거 파란 글씨 그쵸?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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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그쵸? 요거 클릭하시면 됩니다. 실제로 여러분들 뭐 지금 이렇게 많은 분들이 주식공부방 입장하게 돼서 정말 감개무량하다, 돈 벌 수 있다면 감사하겠다 이렇게 말씀들 해주고 계시잖아요. 자, 어쨌든 주식공부방 입장 방법 간단한데 뭐다? 요거 지금 요거 클릭하시면 된다라는 거 말씀드렸어요. 이거 제가 한번 클릭해 볼게요. 지금 이거 지금 제가 딱 이렇게 클릭하면 뭐가 나오냐면 요 화면이 나와요. 여러분들 그쵸? 댓글에 있는 주식공부방 입장 안내 옆에 있는 파란 글씨 그거 누르면 뭐다? 이 화면이 나온다.
자, 보면은 이렇게 조매니저 구독자 감사 이벤트라고 해가지고 현 시점 대장주 레포트와 주식공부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30초면 끝나는 설문조사 참여하셔서 다 가져가세요. 이렇게 나와 있죠. 30초면 끝나는 설문조사. 자, 이렇게 내려서 보면요. 제가 이런 활동 왜 하는지 좀 간단하게 제 사연에 대해서 좀 진솔하게 적어 놓은 거라 이거 보셔도 되고 안 보셔도 되고요. 여기서부터 중요합니다. 자, 보면 여러분들 저는 조매니저 유튜브 채널 구독자입니다. 맞으면 O 아니면 X, 그쵸? 저는 주식 투자 경력 몇 년 차입니다. 뭐 5년 이상 되신 분, 4년, 1년에서 4년 사이, 뭐 1년에서 미만, 이렇게 여러분들 지금 상황에 맞게 선택하시면 되시고, 저는 어떤 투자를 잘하고 싶어요. 뭐 단타면 단타, 여러분들 스윙이면 스윙, 중장기면 중장기, 아직 스타일 없으신 분들은 스타일 없다. 이렇게 여러분들 선택하시면 되고요. 저는 목표 수익률 매월 몇 퍼센트예요. 이것도 여러분들 상황에 맞게 클릭하시면 되죠. 그리고 또 저는 주식 투자 이런 목적으로 해요. 뭐 제2의 월급, 용돈벌이, 뭐 경제적 자유, 뭐 노후자금 마련, 이렇게 여러분들 해당 상황에 맞게 클릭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또 저는 구독 조매니저한테 대장주 레포트를 바랍니다. 또는 뭐 주식공부방 입장 링크를 바랍니다. 이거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체크하시면 되고요. 여러분들 맞죠? 그리고 또 이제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나옵니다. 여러분들 이게 제일 중요해요. 제일 중요해요. 왜? 여러분들 결국 이 설문조사 참여하시는 이유가 대장주 레포트랑 주식공부방 입장하셔야 되는 거 때문이잖아요. 저희가 여러분들께 대장주 레포트랑 주식공부방을 잘 챙겨 드려야 되는데, 그러려면 뭐가 필요하다? 여러분들 성함 본명하고 여러분들 핸드폰 번호를 알아야 저희가 제대로 보내드리잖아요. 맞죠? 그래서 여러분들 만약에 여러분들 성함이 이제 뭐 홍길동 쓰신다. 이거 본명으로 쓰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제 만약에 예시로 홍길동 성함 쓰시고 만약에 번호가 뭐 010 뭐 9542 뭐 6358 만약에 이 번호 쓰신다. 그럼 이렇게 핸드폰 번호 제대로 적으신 다음에 밑에다가도 보다 오 기재를 방지하기 위해서 재확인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똑같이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간단하죠 여러분들. 사실 간단하지만 제일 중요한 거보다 여러분들 성함 본명 제대로 쓰시는 거랑 여러분들 번호 제대로 적으시는 거다. 특히 번호 자주 틀리셔가지고 못 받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실수로. 그래서 이거 꼭 뭐다 제대로 두 번 다시 확인해서 작성해달라고 이렇게 두 번이나 해놓은 겁니다. 이거 꼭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대장주 레포트랑 주식공부방 링크 제대로 받아가시려면, 저희가 제대로 보내드리려면 여러분들 맞죠? 요거 꼭 주의해서 신경 써서 쓰시기 바라고요. 만약에 여러분들 이거 제대로 잘 못 쓰시면은 여러분들 이런 화면 나와요. 기껏 설문조사 다 하셨는데 성함하고 번호를 잘못 입력하셨어요. 성함 번호 잘못 입력하시면은 이거 대장주 레포트랑 주식공부방 못 받아가십니다. 다시 하세요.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안 뜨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셔라. 꼭 한 번 하실 때 제대로 성함 그리고 번호 제대로 확인해서 하시면 맞죠? 자, 그리고 어쨌든 이런 식으로 대장주를 소개받는다면 나는 지금 얼마만큼의 매수 여력이 있어요. 이것도 여러분들 상황에 맞게 클릭하시면 되죠. 또 항상 지금 이 설문조사 목적도 마찬가지예요. 저랑 또 저희 채널은 뭡니까? 우리 구독자분들께 우리 구독자분들 의견 청취해서 조금 더 유익하고 실용적인 콘텐츠 항상 제공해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의견 청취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평소에 하시고 싶었던 말씀, 애로사항, 질문사항, 아이디어 의견 등등 여기다 간단하게 적어주시면 되고, 그런 거 없으신 분들은 그냥 간단한 시청 소감 적어주시면 돼요. 뭐 그냥 뭐 잘 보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적어주셔도 괜찮고요. 여러분들 맞죠? 자, 그럼 어쨌든 설문조사 내용 어려운 거 하나도 없었어요. 그럼 이제 제일 중요한 것보다 여러분들 어쨌든 여러분들이 위에 성함이랑 번호 잘 적어주셨을 때 저희가 보내드리잖아요. 대장주 레포트. 그럼 결국 저희가 여러분들 개인정보 수집해서 챙겨드리는 거기 때문에 적법하게 저희가 잘 관리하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거 해놓은 거기 때문에 이거 제대로 한번 다 읽어보시고 뭐다 위 내용을 모두 인지하셨고, 위 내용 모두 인지하셨고 동의하신다면 요거 눌러주세요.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다 쓰셨다, 그쵸? 그럼 뭐다 요거 제출. 요거 제출 누르시면 끝이에요. 간단하죠 여러분들? 이거 제출 누르시면 뭐다? 끝이다. 이거 제가 한번 눌러보면요, 딱 어떤 화면 나오냐면요, 제출 누르면 뭐다? 딱 요거 화면 나옵니다 여러분들. 자, 구독자 이벤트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해요. 주식 공부방은 요거 클릭하시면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주식 공부방은 그쵸? 대장주 레포트는 밑에 이거 확인하시면은 클릭하시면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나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주식 공부방 한번 이거 확인해 볼게요. 이거 제가 한번 클릭해 볼게요. 이거 클릭하면 여러분들 뭐가 나오냐면 딱 이 화면이 나와요. 그쵸? 주식 공부방, 주식또바기 주식공부방, 조매니저 직접 운영, 그쵸? 13,700명. 이거 밑에 여러분들 이거 파란 버튼, 요거 파란 버튼 클릭하면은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 파란 버튼이요. 제가 한번 눌러볼까요? 자, 파란 버튼 클릭하니까 딱 뭐가 나온다 여러분들? 이렇게 딱 나오잖아요. 그쵸? 딱 제가 운영하는 뭐다? 주식공부방 나온다라는 겁니다. 맞죠? 여러분들? 제가 운영하는 주식공부방 바로 나오고요. 자, 그럼 이거 여기서 어떤 종목 소개해드렸다. 여러분들 아까 다 보셨지만 한 번 더 보여드리면, 자, 4월 7일 날 뭐 이렇게 아이스크림 에듀, 뭐 위세 아이텍, 평화홀딩스, DSC 인베스트먼트, 유라테크 이런 종목들 소개해드렸잖아요. 4월 7일 날. 그쵸? 언제 여러분들? 아침 9시 1분 장 열리자마자요. 맞잖아요. 그쵸? 자, 그럼 여러분들 뭐 아이스크림 에듀, 위세 아이텍 이런 거 한번 보자고요. 얼마나 올랐어요? 자, 아이스크림 에듀. 우리 주식공부방 들어와 계신 분들이시라면 지금 여러분들이 바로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30초 설문조사 참여하신다면 뭐다? 요렇게 여러분들 상한가 장대 양봉 나오는 요런 종목, 그쵸? 29.78% 오른 채로 마감하는 요런 종목 챙겨가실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맞죠? 자, 보면 여러분들 이렇게 9시 1분에, 자, 여기가 9시잖아요. 맞죠? 자, 여기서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보다 바로 주가 폭등 나온 이후로 한 번 더 달려서 결국 29%로 마감한 거 체크되실 거고, 자, 또 여러분들 뭐 위세 아이텍, 평화홀딩스 마찬가지잖아요. 그쵸? 자, 위세 아이텍도 여러분들 뭐다? 이렇게 장대 양봉 불기둥 상한가로 마감한 종목인데, 자, 이렇게 보면 29.94% 슈팅 나온 거 체크되실 거고, 자, 이렇게 9시 1분이면 여기입니다. 맞잖아요. 그쵸? 자, 4월 7일 월요일 9시 1분. 그쵸? 자, 이렇게 쭉 주가 흐름 좋게 나와주고 쭉 주가 폭등 한 번 더 나와서 결국 29% 슈팅이 나와줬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바로 여러분들 조금 귀찮다고 안 하지 마시고 제발 주식공부방 입장 요거 설문조사 참여하시면 바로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이 주인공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평화홀딩스 이것도 여러분들 뭐 이렇게 지금 이렇게 여러분들 장대 양봉 상한가 불기둥 나온 종목이고 4월 7일 월요일자로 29.88% 오른 종목이잖아요. 요것도 여러분들 마찬가지로 분봉상으로 놓고 봤을 때, 자, 9시 1분이면 여러분들 여기란 말입니다. 맞잖아요. 4월 7일, 그쵸? 근데 여러분들보다 이렇게 쭉 주가 폭등이 나와버리는 종목 여러분들 바로 보다 주식공부방 지금 들어오시면 챙겨가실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한 번 더 정리합니다. 자, 지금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열심히 말씀드리고 있는, 다른 사람 말고 제가 열심히 말씀드리고 있는 이 영상이 있을 거예요. 그쵸? 지금 이 영상이 보고 계신 영상 아래로 내려보시면 보다 이런 식으로 주식공부방 입장 안내라는 댓글이 있다. 제가 해둔 거, 그쵸? 이렇게 파란 글자, 여기서 이거 파란 글자 누르면 된다. 그럼 뭐가 나온다? 요런 설문지가 나온다. 여러분들 맞죠? 요런 설문지 실제로 30초면 끝나는지 한번 볼게요. 자, 유튜브 채널 구독자입니다. 동그라미 아니면 X. 저는 몇 년차, 5년 이상 됐어요. 아니면 뭐 다른 연차. 그리고 또 저는 뭐 중장기 잘하고 싶어요. 또 여러분들 스타일에 맞게. 또 목표 수익률 저는 이 정도 원해요. 또 저는 노후 자금 마련을 위해서 합니다. 주식 투자. 그리고 또 주식공부방 입장 링크를 원해요. 제 이름은 여러분들 본명 제대로 적으시고, 또 여러분들 번호 제대로 적으시고, 제발. 이거 자꾸 엉뚱한 거 적으신 다음에 댓글로 저 입장을 못하고 있어요, 너무 힘들어 하시는 분 많이 계신데 저도 답답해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번호를 이상하게 적으시면 연락을 드릴 수가 없어요. 꼭 제대로 한번 하실 때. 그래서 이제 두 번이나 연속으로 해놓은 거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시기 바라겠고, 자, 어쨌든 이거 이렇게 매수 여력 이 정도 있어요. 또 구독자 신문고 여러분들 평소에 하시고 싶었던 말씀, 그리고 또 개인정보 수집 이용 동의 제대로 다 읽어보시고 위 내용을 모두 인지하셨고 동의합니다 하신 다음에 제출, 여기 제출, 이거 제출, 빨간색 제출, 여러분들 이거 누르시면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딱 이렇게 나와서 주식공부방이면 주식공부방, 대장주 레포트면 대장주 레포트 다 확인하실 수 있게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대장주 레포트 이거 누르시면 어떻게 되냐면 요거 하면 나와요. 4월 대장주 레포트 목표 수익률 89%. 저랑 같이 열심히 활동하는 주코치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건데, 여기 지금 살짝 종목 이름 가려져 있는 거 이따가 잘 보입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해놨으니까 여러분들 꼭 어떻게 하셔라? 영상 이렇게 내려서 보면은 댓글란에 있는 주식공부방 입장 링크, 그 30초면 끝나는 설문조사 참여하셔서 다 입장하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런 식으로 활용하셔서 수익 내시는 도움을 받고 있고요. 많은 분들이 만족도 높게 활용하고 계신 뭐다? 주식 공부방이라는 거 여러분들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항상 좋은 건 나누면 두 배, 기쁜 건 나누면 두 배잖아요. 가족, 친구, 지인, 동료, 선배, 후배 분들께도 이 영상 링크 그리고 댓글 설문조사 이거 공유하셔서 함께 신청하시고 함께 입장하시기 바랍니다. 요거 대장주 레포트도 아까도 보여드렸지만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잘 정리되어 있고 구체적인 매매 전략, 가격 전략까지 나와 있는 대장주 레포트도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시면 된다?
영상 댓글란에 있는 30초면 끝나는 설문조사, 그쵸? 여러분들 영상 댓글란, 그쵸? 이 영상 이렇게 내리면 있는 이 30초면 끝나는 설문조사 참여하시면 다 누구나 입장하시고 주식공부방 입장하시고 대장주 레포트도 챙겨가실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말씀드리면서요. 저는 이번 영상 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